TBN 한국교통방송입니다. 한문철 변호사의 교통사고 솔루션. 이 시간 진행의 한문철 변호사입니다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제 본격적으로 가을거지 할 때가 됐죠. 이미 추수 시작된 곳도 있고요. 이럴 때 농부들은 바쁩니다. 해가 짧아졌어요. 해가 짧아지니까 밤에 해 넘어간 다음에 경운기에다가 아, 곡식들 싣고 또는 각종 농기구 싣고 그리고 집으로 돌아옵니다. 경운기 빠른가요? 얼마나 될까요, 시속? 자전거보다 느리죠? 경운기 빨리 달려도 시속 이십 킬로미터 될까 말까 보통 한 십오 킬로미터 정도 달리는 것 같습니다. 경운기 자동차 전용 도로에는 들어갈 수 없지만 일반 도로에는 다닐 수 있어요. 다만 느리게 가니까 일, 이 차로가 있으면 이 차로 가야 되고요. 일 차로밖에 없으면은 길 가장자리 쪽으로 가야 되겠죠. 밤에 저 앞에 경운기 가는 거 보일까요? 안 보입니다. 자동차는 후미등이 있어요. 하지만 경운기는 후미등이 없고 반사경, 빨간색 또는 노란색으로 뒤에서 빛을 쏘면 그게 비치는 반사경, 그것도 때가 묻어갖고요. 흙이 묻어갖고 잘 안 보입니다. 뒤에서 달리던 차가 앞에 가던 경운기를 발견했는데 너무 가까워서 꽝! 밤에는 그런 사고 많이 일어납니다. 전조등 불빛이 많이 안 보여요. 오십 미터까지 안 보입니다. 한 삼십 미터는 잘 보여요. 사십 미터 어스름합니다. 가로등 없는 시골길에서 앞에 경운기가 느리게 가고 자동차는 시속 육십 도에서 육십 지키나요? 칠십으로 팔십으로 가다 보면 경운기 발견하는 순간 특히 커브길 싹 돌아 나왔는데 아! 그냥 들이받죠. 따라서 이맘때 봄에 씨 뿌리고 모 심을 때, 가을에 가을거지 할 때 경운기 사고가 참 많습니다. 그 경우 경운기는 앞에 잘 가고 있었으니까 뒤에서 들이받은 차가 백 퍼센트 잘못일까요? 그렇지 않습니다. 밤에 가는 차는 불을 켜야 돼요. 앞에 전조등 갖고 안 되고 뒤에 후미등을 켜줘야 됩니다. 후미등이 없으면은 잘 보이게 야광으로 엑스밴드처럼 그런 표시를 해줬어야 돼요. 그런 것이 제대로 돼 있지 않으면은 경운기에게 십 내지 십오 퍼센트의 과실이 인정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여러분들 시골에 계신 부모님들께 경운기에 뺑글뺑글 돌아가는 거요. 경광등 같은 거 있잖아요. 그거 하나씩 달아드리세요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고맙습니다.